당신은 백신을 맞았나요? 이 질문, 이 년 전엔 감염 예방을 뜻했죠. 하지만 이제 이 질문은 생명 연장의 열쇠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미국 텍사스의 엠디 앤더슨 암센터. 세계에서 가장 앞선 암 연구 기관 중 하나죠. 이곳에서 발표된 단 하나의 연구가 전 세계 암 치료 패러다임을 완전히 흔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엠알엔에이 백신을 맞은 암 환자, 그렇지 않은 환자보다 생존율이 두 배 높았다. 일. 믿기 어려운 데이터, 그러나 사실이었다. 처음 이 결과가 나왔을 때 의사들도 고개를 갸웃했어요. 코로나 백신이 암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았죠. 하지만 연구는 철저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칠 년 동안의 비소세포 폐암과 흑색종 환자 천백 명, 면역 항암제 아이씨아이를 투여받은 환자 중 치료 시작 후 백 일 이내에 엠알엔에이 백신을 맞은 그룹과 맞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폐암 환자의 삼 년 생존율, 백신 미접종군 삼십 점 팔 퍼센트에서 접종군 오십오 점 칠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흑색종 환자, 비접종군 사십사 점 일 퍼센트에서 접종군 육십칠 점 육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평균 생존 기간도 이십 개월에서 삼십칠 개월로 늘었습니다. 무려 일 년 반 이상의 생명 연장. 이건 단순히 우연일까요? 아니요. 그 뒤에는 면역의 언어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 면역 항암제, 그리고 차가운 종양의 벽. 요즘 암 치료는 세 가지로 나뉘죠. 수술, 항암제, 그리고 면역 항암제. 면역 항암제는 몸의 면역세포를 깨워 암을 공격하도록 만드는 약입니다. 그런데 모든 환자에게 효과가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암은 면역세포가 아예 접근하지 못해요. 피부에 손끝만 대도 차갑게 식은 것처럼. 이런 암을 의학에선 차가운 종양이라 부릅니다. 면역 항암제가 아무리 강력해도 면역세포가 암을 적으로 인식하지 않으면 공격할 수가 없는 거죠. 바로 여기에 백신이 개입했습니다. 삼. 백신, 암을 깨우다. 엠알엔에이 백신은 원래 바이러스 단백질을 학습시키는 기술이에요. 쉽게 말해 이 단백질이 적이다라고 면역세포에게 훈련시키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면역 시스템 전체가 경계 모드로 전환됩니다. 몸 전체가 깨어나는 겁니다. 엠디 앤더슨 연구팀은 이렇게 설명했어요. 코로나 백신은 전신 면역을 활성화시켜 면역 항암제가 반응하지 않던 종양조차 반응하게 만들었다. 다시 말해 냉랭했던 종양을 뜨겁게 만든 겁니다.
이건 마치 겨울철 냉동고 속에 잠들어 있던 암세포를 백신이 흔들어 깨운 셈이죠. 사. 면역이란 경보 시스템이다. 우리 몸의 면역은 전쟁터입니다. 바이러스, 세균, 암세포 모두 적으로 인식되죠. 그런데 이 경보 시스템이 잠들면 암은 그 틈을 파고듭니다. 백신은 그 경보를 리셋합니다. 이봐, 지금 침입자가 들어왔다. 그 신호가 온몸을 돌면 면역세포는 다시 무기를 들죠. 그 순간 항암제가 그들을 돕습니다. 둘이 만나면 암세포를 향한 정밀 타격이 시작됩니다. 이걸 면역 시너지라고 부릅니다. 오. 실제 환자들의 변화. 연구에 참여했던 한 육십 대 폐암 환자. 면역 항암제 치료 중이었지만 암이 더 이상 줄지 않았습니다. 의료진의 권유로 코로나 백신을 맞았죠. 그리고 세 개월 뒤 씨티스캔에서 암의 크기가 사십 퍼센트 줄어든 것이 관찰됐습니다. 의사들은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례가 한둘이 아니었어요. 비슷한 시기에 백신을 맞은 환자들에게 동일한 패턴의 면역 활성 반응이 나타난 겁니다. 이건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했죠. 육. 엠알엔에이의 힘 그리고 훈련된 면역. 엠알엔에이 백신은 단순히 단백질을 흉내내는 게 아닙니다. 면역세포의 기억 체계를 훈련시킵니다. 우리 몸의 수지상세포는 항원을 탐지해 T세포에 전달하죠. 이걸 통해 T세포는 암세포나 바이러스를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엠알엔에이 백신은 이 과정을 폭발적으로 가속화합니다. 이때 생긴 인터페론 반응은 암세포를 공격하는 T세포의 활성을 평소보다 훨씬 높여버립니다. 결국 백신이 면역 항암제의 기폭제가 된 거죠. 칠. 전 세계 연구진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번 결과가 발표되자 영국, 독일, 일본의 암센터들이 동시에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모두 한 가지를 확인하려는 겁니다. 바이러스 백신이 암 면역을 개선할 수 있는가? 그 결과 일부 연구에선 인플루엔자 독감 백신조차 항암 치료 반응률을 높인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즉, 면역계는 자극에 훈련된다. 그 자극이 바이러스든 암이든 상관없이요. 팔. 모더나 화이자, 이제 목표는 암이다. 이제 제약사들의 관심은 감염병이 아닙니다. 암이에요. 모더나와 화이자는 이미 개인 맞춤형 암 백신을 임상 삼 상 단계에서 테스트 중입니다. 특히 흑색종 환자에게 면역 항암제 키트루다와 함께 투여했더니 재발률이 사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즉, 암 백신 항암제는 완전히 새로운 치료 체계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구. 의사와 환자의 대화. 선생님, 전 이미 항암 치료 중인데 백신을 맞아도 괜찮을까요? 그 질문에 의사 스티븐 린 교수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면역 항암제 치료 중이라면 엠알엔에이 백신은 해가 아니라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기와 체력 상태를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왜냐면 면역이 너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일시적인 염증 반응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연구 결과상 심각한 부작용은 거의 없었습니다. 십. 면역, 그 오래된 친구를 깨워라. 암은 사실상 면역의 실패입니다. 면역이 깨어있으면 암세포는 자라지 못합니다. 백신은 그 면역을 깨우는 호루라기입니다. 잠든 병사들을 다시 전선으로 불러내는 신호죠. 이제 그 호루라기가 코로나십구 백신을 넘어 암 치료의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십일. 앞으로의 방향. 이번 연구가 던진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면역을 자극하라. 그게 암의 판을 바꾼다. 앞으로는 백신이 예방이 아니라 치료의 개념으로 확장될 겁니다. 예를 들어 유방암 췌장암 전립선암에 대한 개별 맞춤형 엠알엔에이 백신이 이미 미국과 유럽에서 임상 이상 중이에요. 그 원리도 같습니다. 면역세포가 암을 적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것. 십이. 한국 의료계의 움직임. 서울 아산병원, 연세암병원에서도 비슷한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암 백신과 면역 항암제의 병용 효과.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한국에서도 첫 임상시험이 열릴 예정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면역을 다시 믿는 과학의 귀환입니다. 십삼. 희망의 메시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의 병실에서 한 환자가 백신을 맞고 있을 겁니다. 그 주사는 단순한 예방이 아니라 면역을 깨우는 알람이에요. 그 작은 주사 한 방이 어떤 사람에겐 일 년의 생명, 어떤 사람에겐 희망의 문이 됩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면역은 잠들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우지 못했을 뿐이죠. 백신이 그걸 깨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 치료의 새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건강의 진실을 함께 지켜주세요. 여기는 행복노년티비. 세포의 언어로 희망을 전합니다.